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안식하고 누려라 벌써 사 주째 접어듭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들 진정으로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들을 수 있는 길을 주시옵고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더욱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샬롬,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은 빼앗는자 야곱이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의 태에서 쌍둥이가 서로 싸우는 것과 관련하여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사십삼 절 말씀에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사무엘하 팔 장 십삼 절 말씀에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아멘. 하나님이 하신 예언은 이렇게 훗날 에서의 후예인 에돔 족속이 동생 야곱의 후예인 이스라엘 민족을 섬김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시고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야곱도 그 이름의 의미가 빼앗는 자, 거짓말쟁이, 사기꾼입니다. 결국 야곱이 부서지고 깨어져서 이스라엘이 되고 그 시대 최고의 왕이었던 바로까지 축복하는 사람이 됩니다. 야곱은 영리했지만 육신의 힘은 조금 약했습니다. 그런데 형은 생각은 조금 부족해도 육체적인 힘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뱃속에서 서로 싸워서 결국 에서가 먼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억울해서 형이 나올 때 발 뒤꿈치를 잡고 같이 나오려고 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지만 너무 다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에서는 사냥꾼이 되고 야곱은 장막에 거주하므로 이삭은 에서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게 됩니다. 성경에는 유대인들에게는 장자는 다른 형제들보다 월등한 대우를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에 보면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이 그의 형제들을 만났을 때 서열대로 앉혔다고 하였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에는 장자는 유산의 기업을 줄 때 갑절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아멘. 라고 하였고 또 장자는 왕권을 이어받을 권리가 있었습니다. 야곱은 장자가 되지 못한 것에 대하여 늘 불평과 원망이 잠재해 있었으며 어떻게 하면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을 바꿔볼 것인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는 장자가 아니면서도 장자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있고 장자로 태어났다가 장자권을 빼앗긴 사람도 있습니다. 장자가 아니면서도 장자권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가 장자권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새 아들 다윗도 막내였지만 형들을 제치고 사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받았습니다. 솔로몬도 여러 명의 이복 형들이 있었지만 형들을 제치고 왕위에 오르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장자이면서도 장자권을 박탈당한 사람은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 중에 르우벤이 장자였지만 비라를 범한 죄로 장자권을 박탈당합니다. 에서는 외모도 거칠고 성격도 난폭하였으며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집안일은 항상 동생에게 맡겨놓고 자신은 사냥을 즐기면서 낙천적인 생활을 하였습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경솔히 여겼습니다. 어느 날 사냥을 나갔다가 지쳐서 돌아온 에서는 배고픔을 못 이겨서 야곱의 요구대로 장자의 명분을 주기로 하고 죽 한 그릇을 얻어먹었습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판다고 해서 당장 장자의 서열이 바꿔지는 것도 아닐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에 에서가 사십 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리브가는 이삭으로부터 에서의 축복을 훔치기 위하여 에서인 척 변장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는 것보다는 이후에 발각되어 아버지에게 저주를 받게 될까봐 두려워합니다. 리브가는 에서의 악함을 이삭이 분명하게 보지 못한 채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려고 하는 것은 잘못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리브가는 영적인 축복과 육적인 축복을 나누기보다는 야곱이 이 두 가지 축복 모두를 받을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야곱은 팥죽으로 형의 장자권을 사고 아버지를 속여 형의 축복권도 가로챕니다. 야곱은 그 사건으로 형에게 미움을 받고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먼 여행을 떠난 야곱이 처음에 광야에서 잠을 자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일생의 처음으로 변환기를 체험하게 됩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한영되는 훈련하라. 전국 복음 전파하라. 회복하라. 새 예루살렘 이룩하라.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소리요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힌 그 손과 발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님, 하늘도 산과들도 조목들도 다 울고 해조차 빛을 잃고 캄캄하게 되었네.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 나의 죄 너의 죄와 우리의 모든 죄를 모두 다 사하시려 십자가 달리신 주, 얼굴과 손과 발에 흐르는 그 귀한 피, 골고다 언덕 위를 붉게 물들이셨네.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